오늘 말씀은요, 여러분, 승리하는 삶의 비결 따라하겠습니다. 승리하는 삶의 비결. 이 제목으로 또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9장 23절과 24절. 우리 함께 우리 본문 말씀 읽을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작년 12월부터 이 Unleashed라는 주제로 이 말씀을 이렇게 나누었어요. 그래서 한 두 달 정도 또 연말에 또 연초에 또 이제 수요예배와 또 토요예배를 통해서 이 말씀을 나눴는데, 오늘은 이 Unleashed 메시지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살지 못하게 묶고 있는 이 세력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고요. 이것을 끊어내고 새롭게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고 또 기도하는 시간들을 또한 우리가 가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플레이리스트가 있으니까 다시 말씀을 듣기 원하는 분들은 또 말씀을 들으시면서 또 우리 안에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들을 듣는 시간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아멘. 왜 이 말씀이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그동안에요 살아오면서 모르는 동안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얼마나 많은 이 세속적인 인본주의의 영향력이요 우리 삶에 들어왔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그냥 그런 문화 가운데 아, 그런가 보다 하고 살아왔던 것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실제로 우리의 생각과 나의 어떤 바라보는 관점에 스며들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뭐예요? 하나님이 원하지 않으시는 생각과 관점을 가진 채 살아간다는 거죠. 이것을 발견하고 돌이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구체적으로는요, 이 세속적 인본주의 살펴보면서 또 최근에는 이 가인의 영에 대해서, 또 이 가인의 영이 이 인류 가운데 가져온 어떤 영향력과 바벨론의 영이 무엇인지 어떤 이런 주제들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또 말씀의 영적 원리에 기초한 가치관을 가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은요, 하나님께서 이러한 모든 이 부정적인 영향력 아래에서 영향받으면서 살아왔던 우리들의 삶을 어떻게 해요? 이제는 돌이키시고, 그 나도 모르게 묶여 있었던 묶임들을 이제는 풀으시고, 할렐루야. 그래서 unleash거든요. 이것들 묶임을 풀어내시고 돌파하고 승리하는 삶을 향한 갈망함을 가지게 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결국 이 메시지는 어디로 우리를 인도합니까? 하나님을 향한 갈망함으로 우리를 인도하는 거예요. 나의 처지를 깨닫지 못하면 내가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겠다는 갈망함이 생기지 않아요. 그런데 아, 내 모습이 묶여있는 모습이었구나, 이런 모습이었구나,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었구나, 이 가인의 영과 바벨론의 이 영으로부터 이 세속적인 인본주의가 내 안에 흘러온 것들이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할 때, 하나님 나를 자유케 하십시오, 나를 새롭게 하십시오, 하나님 나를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꾸시고 인도해달라고 하는 하나님을 향한 갈망함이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내가 익숙해져 있었던 죽음과 패배의 굴레, 어떤 사람들은요, 아, 이게 인생이야, 이렇게 사는 거지, 이게 평범한 거야 라고 이것을 정상적인, 이것이 노멀이라고 생각하고 믿고 살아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뭐예요? 다 이 인본주의 세속적인 이 사단의 거짓말이었다는 거예요. 이 거짓과 죄의 저주의 이 사슬들을 끊어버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위대한 인생, 그리고 승리하고 다스리고 통치하는 삶으로 변화되는 길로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오늘 이 마지막 이 Unleashed 메시지를 통해서요, 오늘 말씀 가운데 성령께서 우리의 시선과 관심을 이전보다 더 하나님께 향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바라보게 되길 바래요. 하나님을 소망하게 되길 바래요. 우리를 성령께서 이끌어 가시는 오늘 이 시간이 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성령님, 지혜와 계시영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 성령의 음성 앞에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다시금 우리의 영을 깨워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따라가게 되는 오늘 시간 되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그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는 말 여러분 아시죠? 그 손자병법에 나오는 얘기인데 많은 사람들이요, 이거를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이렇게 알고 있어요. 근데 뭐 그것도 뭐 완전히 틀린 건 아니지만 원문에 보면 백전불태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이에요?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100번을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 이런 뜻이에요. 다시 말해서 전쟁이나 경쟁에서 승리하려면 자신과 상대를 모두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사실 이게요, 말처럼 뭐 너를 알고 나를 알고 이게 쉽냐는 거예요. 나를 알고 상대를 안다? 실제로는요, 정말 이게 어려운 거거든요. 이런 말이 있잖아요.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상대방은 고사하고도요, 어떤 때는 내가 내 속도 모를 때가 있어요. 지금 내가 지금 무슨 생각하는지 뭘 원하는 건지 모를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말은 멋있는데 어쩌면 소수의 어떤 이 탁월한 어떤 경지에 오른 특별한 사람에게만 허락된 상당히 수준 높은 처세술인가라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근데 오늘 이 주님은요, 정말 승리하고 성공하는 인생을 네가 살고 싶으면 하나님을 먼저 아는 인생이 되라고 말씀하세요. 아멘. 오늘 예레미야 읽은 이 본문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4절에 보니까요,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할렐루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을 깨닫는 것이라.
하나님을 아는 것이요, 명철이고 지혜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이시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과 깊은 친밀함 가운데 하나님을 지식이 아니라요, 인격적으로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잠언 9장 10절에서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큰 소리로 시작. 아멘. 지혜가 뭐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요. 명철함이 뭐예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아는 것이 명철함이고 지혜다라는 거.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러분, 승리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위해서 필수적인 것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공과 승리는요, 사실은 어떻게 하느냐라고 하는 방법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승리하는 삶의 핵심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겁니다. 뭐라고요? 승리하는 삶을 이런 세속적 인본주의, 이 가인영으로 가득 찬 이 바벨론의 시스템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느냐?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할 때에 우리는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다고 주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핵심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요, 오늘 이것을 분명하게 우리의 마음에 새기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그리고 올 한 해를 우리 인생의 믿음의 여정들을요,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분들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기 꽂혀있는 말뚝과 같이 우리 삶 안에 이 말씀의 말뚝이요, 다 꽂혀지게 되길 바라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광야 40년 길을 행할 때요, 성경을 보니까 한 번도 똑같은 경로로 똑같은 길을 간 적이 없어요. 이게 하나님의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왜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방법에 의존하지 않게, 그리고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여기 가봤네, 우리 이렇게 해봤어, 이게 아니라 하나님 음성만 듣고 갈 수 있도록 하나님 그렇게 해요, 훈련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하나님이요, 훈련하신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지혜는 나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상대방과 또 세상에 대해서 더 잘 알아야 된다고 말합니다. 이게 잘못되거나 여러분 틀린 것이 아니에요. 알아야죠. 뭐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요, 꼭 세상에 대해서 전혀 몰라야 된다, 무지해야 된다는 말도 아니고요, 나 자신에 대해서 전혀 몰라도 아무 상관이 없다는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눈에 보여지는 것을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 특별히 하나님을 아는 것이 결국 우리 인생의 승패를 좌우하는 중요한 핵심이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연결되어 있는 삶의 가장 좋은 모델 누구예요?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죠. 아멘. 수많은 그 예수님의 짧은 인생 가운데도요, 복잡한 일들, 어려운 상황들, 세상의 영, 어둠의 세력들 앞에서 어떻게 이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상황을 역전시키고 그리고 승리하는 삶을 예수님이 사셨을까?
어떤 분들은 당연히 목사님 예수님은요 하나님 아들이시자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럴 수 있죠. 여러분, 아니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창조주 하나님이셨지만 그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이상 인간으로서의 한계와 연약함을 우리와 똑같이 가지고 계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뭐 예수님이 40일 금식하실 때 안 배고프셨을까요? 성경에 주렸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 밤새 기도해도 피곤하지 않으셨을까요? 예수님 피곤하다고 말씀하셨어요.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이 막 마음이 힘들다고 늘 평안하셨나요? 아니요. 예수님 자기 마음이 괴롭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똑같은 그 성경에 보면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졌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와 똑같은 조건에서 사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 가장 탁월한 모범이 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거예요. 아멘. 오늘 좀 세 가지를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 예수님의 삶의 가장 중요한 승리의 원리가 뭐였을까요? 바로 기도하는 거였어요. 누가복음 5장 16절입니다. 시작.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이 복잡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이 보이는 또 보이지 않는 이 세력들이요, 예수님을 공격하고 마음의 평강을 뺏어가려고 했을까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복잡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과 연결되는 시간을 빼앗기지 않으셨고 항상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시면서요, 하나님과 함께 호흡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움직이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수많은 이 믿음의 사람들이 있죠. 우리가 보고 따라가는 어떤 믿음의 영웅들, 어떤 믿음의 선배들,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뤘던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 그 사람이 전도자였던, 선교사였던, 어떤 사역자였던 이들의 공통적인 특징은요, 바로 이들이 하나같이 기도하는 삶을 자기들의 삶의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로 두었다는 거예요. 아멘. 믿음의 사람은요, 동시에 기도의 사람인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은 동시에요, 기도의 사람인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꼭 위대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기도하는 건 아니에요. 올바른 신앙, 우리의 건강한 신앙생활을 위해서 가장 필수적인 요소가요, 바로 하나님과 연결되는 기도의 삶이라는 겁니다. 아멘. 두 번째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셨어요. 이것이 승리의 비결이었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5장 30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요한복음 12장 49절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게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 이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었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렇게 하셨어요. 예수님은요, 자기의 욕망이나 유익을, 자기의 이익을 따라서가 아니라 오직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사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십자가의 고난까지도 순종하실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고난과 어려움 앞에서요, 많은 경우에 우리는 우리의 방법과 우리의 길을 찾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요, 아, 이럴 때는 이렇게 해야 돼, 아, 저럴 때는 저렇게 하는 게 좋아 라고 하는 어떤 자기만의 방법과 어려움을 이렇게 타개해 나아가는 노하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 경험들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의 말과 경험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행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아멘. 누가 이렇게 하면 맞대, 이렇게 하면 좋대, 저렇게 하면 맞대 아니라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주님의 승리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요, 예수님 만났던 모든 병자들을 다 고치셨을까요? 저라면 그랬어요. 만난 모든 병자들을 다 고치고 싶었을 거예요. 근데 실제로 성경에 보니까요, 베데스다 연못가에 수많은 병자들이 있었는데 예수님은요, 38년 된 병자 한 사람만 고치셨어요. 왜요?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순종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나에게 능력이 있다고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는 삶은 막 성경을 막 줄줄줄 다 외우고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과는 다른 차원의 것, 다른 거예요, 여러분. 이건요. 예수님의 당시에도요, 수많은 종교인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다 있었어요. 성경을 막 달달달달 외우면서 성경 박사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그들이 알고 있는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던 것은 아니죠. 여러분, 오늘 나에게 주신 이 한 말씀이라도, 한 구절이라도, 오늘 나에게 들려진 내 마음에 새겨진 한 말씀이라도 내가 순종하려고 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시고요, 문제를 돌파하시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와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할 수 있는 사람, 여러분, 이 사람은요, 하나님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때로는 그 길이 고난의 길이라고 할지라도요, 어려움의 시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과정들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무조건 막 고난 받는 것이 막 고난 받아라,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친밀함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걸 듣고 순종할 때요, 그 길이 고난의 길이라도 어려움의 길이라 할지라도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이 길들, 이 어려움의 고난의 시간이라 할지라도요, 우리가 순종하고 그 길을 통과할 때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세 번째, 예수님은요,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승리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이 분별력을 가지게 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보려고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당시에 몰려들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왔는데요, 그 가운데 정말 예수님을 보고 싶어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말 병고침을 받고 싶어서, 회복하고 싶어서 갈망함으로 나오는 사람들 있었지만, 어떤 사람들은요, 저 예수가 뭐라고 말하나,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거기서 막 트집 잡고 흠을 잡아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요, 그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막 함정에 빠뜨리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 어떻게 하셨어요? 이 많은 무리들 가운데 있는 이 부정적인 이 세력들에게요, 예수님 결코 먹을 것을 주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하나님의 그 임재와 능력에 집중하시면서요, 부정적인 것에 예수님 자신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우리 누가복음 5장 17절 말씀 한번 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루는 가르치실 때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하더라. 할렐루야. 예수님을 어떻게든 좀 흠집 내려고 뭔가 좀 함정에 빠뜨리려고 트집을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예수님 위에는 뭐가 있었어요? 주의 능력이 예수님과 함께했다. 치유하고 회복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 권능이 예수님과 함께 하셨을 때 예수님 그 능력을 가지고 자기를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세력들에게 이 에너지를요, 낭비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예수님을 갈망하고 사모하는 자들을 예수님은 가르치셨고요, 예수님 위에 임하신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으로 이 중풍병자를 고치셨어요. 그게 누가복음 5장에 나오는 사건이에요. 그러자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막 비판하기 시작하죠. 안식일에 막 병을 고치는 것이 모릅니까? 막 이러면서. 그런데 예수님이요, 이들을 공격하지 않으셨어요. 이미 예수님의 이 능력이요, 그들의 비판과 공격을 그 차원을요 넘어서셨기 때문에 그래요. 할렐루야. 일일이 그 공격에 대해서 반박하거나 예수님이 비판하실 필요가 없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과 삶이요, 눈에 보이는 이 육체의 수준에서, 그냥 보이는 수준에서 영적인 차원으로 우리가 전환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 내 눈에 보이는 그 잘못된 것들을 바라보면서 막 그걸 공격하고 비판하고, 막 내가 막 악의로 하는 건 아니지만 저거 잘못된데, 아 이거네, 부정적인 것에 우리의 시선과 마음들이 빼앗겨지기 시작할 때요, 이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적어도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아멘. 적어도 성령이 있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은 사람들에게는요, 오늘 예수님의 이 샘플을, 예수님의 모델을 보게 될 때 거기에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은 결과적으로 부정적인 것들에 먹이를 주고 거기다 힘을 실어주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거예요. 대신에 우리가 조금만 한 걸음 더 물러서서 한 번만 더 여러분들이 생각하게 된다면요, 그것이 사람들이든지 아니면 어떤 상황이든지 그 가운데 여러분 긍정적인 요소나 어떤 순수한 부분들도 있고 또 다른 부분들은 부정적인 요소들, 또 그런 어떤 이 부정적인 것들이요, 그런 존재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다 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우리 눈에 보이는 부정적인 것들을 막 상대하고 막 공격하는 대신에 하나님의 주신 임재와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일에 우리가 집중하기 시작할 때에요, 우리는 더 이상 진흙탕 싸움에 빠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부정적인 영향력 위에요, 우리는 올라서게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을요, 시편 기자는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시편 68편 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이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에요? 원수는 우리가 열심히 싸워서 흩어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로 더 깊이 들어가서 그분을 높일 때, 그분의 임재 능력으로 충만해질 때에 그분이 친히 일어나셔서, 할렐루야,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 비로소 주의 능력이요 치유와 회복을 통해서 강력하게 나타나고, 이 어둠의 세력들은, 원수들은요 그냥 그 임재와 능력 앞에서요 flee away, 흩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의 삶이요, 눈에 보이는 현실과 상황에 좌우되고 흔들리는 그런 삶이 아니라 이 예수님이 가지셨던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요, 문제와 상황 위에 올라서는 그런 믿음으로 변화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결론입니다. 예배팀 올라오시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상대를 알고 나를 아는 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 Unleashed 메시지를 통해서요, 세속적인 인본주의와 가인의 영, 바벨론의 영의 그 영향력들에 대해서도요 우리가 많이 나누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사망과 패배의 이 굴레, 속박을 끊고 승리하는 삶을 여러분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이것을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뭐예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아는 것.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알고 우리의 온 삶을 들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 신앙의 승리의 비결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삶의 모델이 되신 분이요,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세요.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예수님 먼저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은 기도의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인도함을 받으면서 순종하는 삶을 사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 안에서 부정적인 세력에 집중하지 않으셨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어둠의 세력 위에 올라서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다음 차원으로 올라서는 삶을 사셨어요. 여러분, 이것이 그냥 예수님이시니까, 뭐 목사님 이건 예수님이니까 가능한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보여주신 이 승리하는 삶의 비결은요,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어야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성경을 여러분 보세요. 구약으로부터 시작해서요, 아브라함, 모세, 여호수아, 다니엘 다 같은 저와 우리 같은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2000년 전에 예수님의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 베드로, 바울, 마가, 누가, 요한, 아니 지금 이 21세기를 사는 지금 우리에게도요, 동일하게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의 삶 속에 이 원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뭐예요? 우리도 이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다. 예수님의 이 모델이 되어주셨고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따라갈 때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이 세속적인 인본주의, 이 어둠의 권세, 가인의 영이 역사하는 이 바벨론의 세상의 시스템을 막 대항해서 막 그저 열심히 막 싸우고 노력하고 애쓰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삶을 사는 대신에 예수님처럼 지혜와 능력으로 이 승리하는 전략을 배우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먼저 하나님의 깊은 임재 안에 거해라. 내 생각과 판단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인도함 받는 삶을 살아라. 더 이상 원수와 이 진흙탕 싸움을 싸우려고 하지 말고 임재와 능력 안에서 그 위에 올라서라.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와 전략을 가지고 그 능력을 가지고 이제는 승리하는 삶을 살아내라 라고 오늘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문제와 상황 가운데 스스로 자기를 가둬두고 감정적으로 막 반응하지 말고요, 그것이 어디이든 그것이 언제이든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여러분 먼저 주님의 임재를 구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예수님의 삶의 이 모습 중에 여러분 하나라도 하나라도 붙들고요, 그렇게 살아내겠다라고 하는 믿음의 결단을 여러분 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2026년 올 한 해 또 여러분들이 이제 시작하는 이 하나님 앞에 이 믿음의 새로운 여정들이요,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기를 선포하고 이것을 간증하는 일들이 있게 될 것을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옆에 있는 분들에게 그렇게 얘기해 주세요. 기적의 통로가 되십시오. 축복의 통로가 되십시오. 승리하는 인생 되십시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서 기도할 때 하나님, 이 과거의 생각과 죽음과 패배의 생각들, 좌절과 낙심과 절망의 굴레를 나는 벗어버립니다. 하나님, 나는 승리하고 또 승리하는 삶을 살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기도하는 삶을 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이제는 진흙탕 싸움이 아닌 하나님 주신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그 위에 올라서서 분별하며 승리하고 나가는 새로운 차의 삶을 주여 살겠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는 승리하는 삶을 살겠다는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 두 손 들고 주님 앞에 우리 기도하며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